200엔으로 내렸네? 어? 아, 일단 배고파. 예. 일본 사람들이 한국 패션에 따라하는 건지 반대인지 비슷하네요. 아, 요새는 한국 패션을 일본인들이 따라하는 거지. 에, 응? 왜? 아, 성인식. 아, 안녕.
안녕.
おめでとう。
감사합니다.
成人式。 오, めっちゃ綺麗。ありがとう。 아, 너무 예쁘다. めっちゃ綺麗. 성인식. 예. 내일 그건가? 내일, 오늘, 내일 성인식이라서 저렇게 돌아다니는 거야?
내일 성인식.
아, 그래? 아, 코로나, 지금 일본 코로나 어제 8,000명 나왔고, 아마 내일은 10,000명, 아, 오늘 8,000명 나왔고, 내일 10,000명 넘을 것 같은데?
내일 아마 적을 거야.
왜?
왜냐면
아, 검사 수가 없어서?
월요일에 다시 터지겠지.
월요일날 아마 10,000명 넘을 거예요. 예, 월요일이나 화요일날? 제가 볼 때 올해 일본 안 풀릴 것 같아요. 예. 원래는, 여름 되기 전에 풀릴 거라고 예상했는데, 지금 오미크론이 또 터져서 내가 볼 때 1, 2년 안 풀릴 것 같은 느낌이 드네. 미리 이쁘다고 갑자기 말을 바꿔? <laughs> 아니, 세진시키. 뭐 아니야? 한복이 아니야? 아, 안녕하세요. 치마 저고리? 난데? 세신시키 난데, 한복. 아, 자이니치ですか？あ、在日だから成人式がめっちゃ綺麗ですね。わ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僕、韓国の YouTuber なんで、今、なんか成人式で한복が見えるからちょっとびっくりしました。わあ、めちゃ綺麗ですね。なんか韓国の YouTuber なんですよ。ライブ生配信で。ああ、おめでとうございます。まあ、한복在日、감사합니다. 어휴, 정말. 아, 내일이 근데 세진식이 아니야?
明日、成人式って明日じゃないですか。今日だったんですか？
아, 오늘이었구나.
バラバラなんです。地域によってね。
한국어도 괜찮아요. 예.
코로나라서 지역에 따라서 오늘, 내일.
예. 네. 아, 코로나 때문에 지역에 따라서 오늘, 내일 이렇게 하는데, 아, 오늘, 오사카는 오늘이었구나.
오늘이었어.
그래서 이렇게, 그래도 딱 이렇게 세진식기를 한복으로 이렇게 하시는 게,
내가 옛날에 입던
아, 우리 누나가 입으셨던,
딸이 입고
아, 와, 이거를 처음에는 우리 누님이 입고, 친구가 입고, 그리고 이렇게 또 여동생이 입었구나, 입으셨구나. 와, 근데 그래, 몇 차? 예.
성인식에 해도 얘 혼자만 한복 기모노였는데 오늘 혼자만
예. 아. 와, 자, 프라이드, 와.
얘가 한복 꼭 입고 싶다고.
아.
또 많이 있었는데 내가 입던 이 옷을 입고 싶다고 했어. 내가 옛날에 입던.
아. 와, 근데 누나 이거 지금 봐도 너무, 너무 예쁜, 저는 이게 사이킨노 모델인 줄 알았어요. 와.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오늘 성인식 가서 얘 혼자 한복.
아, 너무, 역시, 아, 너무 멋지다. 素敵. 와, びっくりしました. 와, 이게 너무 예뻐요. 한복. 국뽕에 취한다, 여러분. 야,
イケメンと可愛い彼女に声かけられて嬉しかったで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わあ、僕、成人式なんで、今、한복見て、めちゃびっくりして、心が温かくなりました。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まあ、逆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なんか、韓国のプライドを見せてくれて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ライブですよ。これ、コメントが今500人ぐらい見てますから。
우리 서울에 친척이 많이.
아, 서울에 친척, 와. 야, <laughs> めちゃ綺麗だって。ああ、임창정っていう、なんか韓国のめちゃ有名な歌手の、めちゃ有名な歌手の、なんか、あ、僕オーナーです。今度遊びに来たら僕がご馳走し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はい。
お姉さんもいてる？いたりいたりね。
まあ、来るとき、ちょっとなんか LINE してくれたら、 오기 전에 LINE 주시면 이름이 어떻게 돼요? 名前が 아미짱. 아, 그때 한복 아미라고 저한테 얘기해 주시면 제가 직원한테 얘기할게요. 예. 예, 감사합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예, 감사합니다. 와, 한복 너무 예뻐. 감사합니다. 예.
되게 마음이 따뜻해졌어.
아, 너 일본인인데 뭐가 따뜻해져?
모르겠어.
아, 너는 일본인인데 멀리서 봤을 때는 나는 최근에 만들어진 한복인 줄 알았는데 그게 아니어서 굉장히 놀랬네요. 와, 너무 예쁘다. 와, 그거 있잖아. 오늘 성인식을 했는데 모두 중에 저분만 한복을 입고 성인식을 했다는 거야. 그래갖고 나는 이거에 너무 감동을 받아서 다음에 저분들이 우리 가게에 오신다고 연락을 오잖아? 그럼 내가 계산할게. 만약에 저분들 우리 가게에 오셔서 음식 식사하시잖아? 그럼 내 텐초한테 전화해서 아, 돈 받지 마. 내가 계산할게. 다음에 가서. 이렇게 내가 한 끼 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와, 너무 뿌듯했다. 아, 뭐.